저는 당연히 케이티위즈 선수가 되고 싶고요. 포지션은 저는 선발 투수, 퍼펙트 게임을 제가 한번 <laughs> 이뤄보면 어떨까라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들. 이천이십오 년에도 컴프매와 함께하게 된 케이티위즈 치어리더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저 김진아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콘텐츠를 통해 감독님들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컴프매 커뮤니티를 통하여 질문 많이 남겨주셨다고 들었는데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치어리더는 어떻게 하게 되셨고 롤모델은 누구인가요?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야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야구장을 많이 다녔는데 그때 치어리더 관계자분의 눈에 띄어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롤모델은 제가 이제 너무 고참이다 보니까 <laughs> 롤모델은 따로 없고 제가 후배들한테 좋은 롤모델이 되고 싶습니다. 본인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어떤 것인가요? 저는 어, 저희 팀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모습을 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도 스포츠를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항상 매 순간 진심으로 응원하다 보니까 그게 큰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춤만큼은 내가 제일 자신 있다 하는 춤은 어떤 건가요? 짧게 한번 보여주세요. 어, 제가 자신 있다고 하긴 좀 그렇고 제가 요즘 케이티에서 밀고 있는 아웃송이 있거든요. 그걸 한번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빰! 치어리딩 하면서 가장 짜릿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어, 저희 팀이 타이브레이크를 최초로 두 번이나 경험한 팀이잖아요. 근데 제가 그 두 현장에 모두 다 있었는데요. 그 모든 순간이 다 생생하고 기억에 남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프로야구 선수가 된다면 원하는 팀과 포지션은? 저는 당연히 케이티위즈 선수가 되고 싶고요. 포지션은 저는 선발 투수, 일 선발 투수가 되고 싶고 <laughs> 그래서 아까 포스트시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경기 때 출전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김진아 치어리더님이 선수로 출전한다면 세우고 싶은 기록은? 제가 아까 선발 투수 되고 싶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직, 아직 기록이 안 나온 퍼펙트 게임을 제가 한번 <laughs> 이뤄보면 어떨까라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직업 특성상 텐션이 계속 높아야 할 것 같은데 나만의 비법이 있으신가요? 어릴 때는 제가 성격이 원래 밝고 쾌활한 성격이어서 항상 텐션이 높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요즘은 쉬는 날에는 푹 쉬고 경기장에서 온 에너지를 쓰는 편입니다.
응원하면 체력과 건강 관리가 중요한데 김진아 치어리더님의 노하우는 어, 일단 저는 엄청 많이 먹고 경기 끝나면 한 끼 왕 먹고 잠을 엄청 많이 자요. 무조건 여덟 시간 이상 자려고 하는 편입니다. 김진아 치어리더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저는 항상 통합 우승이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 이루고 난 뒤에는 딱히 막 큰 목표가 있는 건 아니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치어리더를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오늘 이렇게 감독님들의 질문에 답해봤는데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컴프매와 함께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